수아씨가 혼인빙자 간음으로 저 사람 고소할 거예요. 그럼 재곤이에 대한 친권, 양육권 다 박탈당할 수 있거든요. 수아는 절대 아이를 안 뺏기겠다고 했거든요. 얘 좀 봐, 헛똑똑이네. 무슨 고려적 이야기를 시부렁거려. 혼인빙자 간음죄? 그게 폐지된 게 언제인데. 어머님, 사기죄로 고소 가능해요. 혼인빙자 사기죄 변호사 선임하시고 준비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시고 법원에서 뵙죠. 당신 우리 딸한테 꿈이라고 부르지 마. 뭘 그렇게 예민해서 그래, 당신. 어쨌든 부르지 마. 그 소리 들을 때마다 수아가 바로 목 뒷덜미에서 달라붙는 것 같으니까. 이튿날 시어머님이 오셔서는 봉투를 내놓으시는 거예요. 사실 손녀도 손주긴 손주지. 아무짝에도 선영의 책상에 못 올린 남의 집 주워버릴 손녀도 내 핏줄이긴 하지. 여기 이 돈으로 몸에 좋다는 거 다 해먹어라. 엄마가 건강해야 간난쟁이도 건강하니까. 그리고는 한참 아이를 들여다보시더니 아깝네 아까워. 그거 하나만 탈거 나왔으면 얼마나 좋아. 10년 만에 겨우겨우 빌어빌어 낳아놓은 게 계집애라니. 그리고 나가셔선 바로 수아네 집으로 가신 거예요. 속으로 아들이니까 장손이지. 아무리 천년 뱃속에서 나왔어도 장손이긴 하지. 얘부터 본처가 생산을 못하면 처벌드리는 게 법으로 정해져 있었어. 그럼 내 장손은 내가 못 볼 이유가 뭐예요? 가만, 그 아파트가 어디라고 했지? 핸드폰에 당신 아드님이 보내주신 주소를 찾아가신 거예요. 저희 집에서 나가자마자요. 아주 모자가 쌍으로 아주 파렴치한 거지요. 그리고 거기에는 이미 남편이 가 있었고요. 아범아, 너는 아주 대놓고 양쪽 살림을 하기로 했구나. 거기는 장모님도 다 계시지만 여기는 나 하나뿐이잖아. 열분났다. 시어머님 웃긴 게 코앞에서 아들 손주를 보니까 마음이 200% 달라지신 거예요. 아주 마음이 붕붕 날아다니는 기분이셨나 봐요. 하긴 왜 안 그러겠어요? 저도 한편으로는 이해는 합니다만 집안에 대가 끊기고 제상 올려줄 자손 하나 없이 돌아가시는 줄 알았더니 이건 대물리 아들 손자가 생겼으니까요. 그리고 집에 돌아오셔서 이궁리 저궁리 하셨겠죠. 다음날 또 찾아가셨어요. 당신 아들 앞세우고 아들 손주가 보고 싶으셔서요. 이젠 수아도 아예 자기 시어머니인 줄 알고 시어머니로 대우한 거고요. 어머님, 어머님이 지리탕 좋아하신다는 이야기는 예전부터 들었어요. 제가 낙지 넣고 연포탕 끓여드릴게요. 식사하시고 가세요. 시모는 속으로 어라? 요게 나이는 어려도 아예 막대 먹은 애는 아닌가 보네. 며칠만 지켜볼까? 그렇다고 수아가 저를 밀어내고 제자리를 차지하려는 욕심이 그리했다고는 생각 안 해요. 그날 집으로 돌아와서 이궁리 저궁리 아무리 그래도 본 며느리도 딸이지만 자손을 낳아놓았고 내쫓을 구실도 없고 무엇보다도 제 뒷배경이 빵빵하니까 훗날 독자로 혼자 세상을 살아가는 당신 아들의 든든한 뒷배경이 꼭 필요했던 건 정말 필수니까요. 그래서 결론을 내신 시어머니 다음날 아침 아드님을 부르셔서는 애비야, 내 마음 알지? 너 안 되라고 일을 꾸밀 애미는 아니란 거 알지야? 엄마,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아무래도 나보다는 네가 공부를 많이 했다지만 세상을 몇십 년 더 산 내 경험을 믿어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이렇게 무섭게 나오세요? 내 장손 데려와야겠다. 네? 보아하니 내가 두 번 보니 그게 나이가 어려도 보통 내기가 아니었어. 순순히 내놓지도 않겠고 그저 쓱 아닌 듯 긴 듯하게 내빼오자. 엄마, 그렇지만 아기를 강제로 빼앗아 오는 건 개가 새끼를 낳아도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는 두는 게 인지상정인데. 이거사 정신 똑바로 차려. 아기도 천물리고 오래 끌면 그거 떼어내는 게 더 힘들어. 아예 초장에 끊어내야 해. 그리고 여자 잘못 만나면 인생 쪽박나는 거야. 물론 남녀간의 정이란 게 하루아침에 끊어내기 어렵지. 하지만 이번 기회에 독하게 마음먹고 내 말 들어. 내가 장손 낳아준 애미에게는 먹고 살 만큼 떼어줄 거야. 그건 걱정하지 말고. 다음날 또 수안의 집에 간 시어머님, 물론 아들을 앞세우고 아이 건강 체크는 다 한겠냐? 네, 병원에서 했어요. 급히 태어나느라 제대로 했으려고. 내 친구 남편이 대학병원에 있다. 거기에 예약해 놓았으니까 잠깐 다녀오면 돼. 네 남편이 데려갔다 올 거야. 그러시면서 남편에게 아기를 넘겨주시는 거예요. 강보에 쌓인 핏덩어리를요. 얼른 다녀오너라. 어머님, 저도 같이 갈게요. 아기가 저만 떨어지면 한시라도 안 떨어지려고 해서요. 막 울 거예요. 얘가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산모가 찬바람 바깥바람 쐰다고? 산후에 바람 잘못 쐬면 늙어서 그 고생을 어떻게 하려고. 가만히 있어. 집에서 꼼짝도 하지 말어. 그래도 어머님, 아기가 많이 울 텐데 제가 옆에서 길어야 서너 시간이야. 그 길로 남편은 아기를 안고 우리 집으로 왔어요. 당신 아들이 나가고 차를 천천히 한 잔 다 드시는 시어머님. 얘 아가, 내 말 잘 들어라. 우리가 다 널 위해서 이러는 거야. 아기가 없어야 너도 새 출발이라도 하지. 나이 21살에 뭘 어떻게 하겠다고? 응? 아버지 뻘 되는 남자에게 붙어서, 응? 내 아들을 내가 잘 알아. 너하고 오래 갈 애가 아니야. 지 처가를 얼마나 무서워하는데. 이렇게 내가 챙겨줄 때 새 출발해라. 내가 먹고 살 만큼 떼어줄게. 어머님, 아기는 어디 갔어요? 아기요, 아기.
본가로 보냈다. 내 며느리는 지금 친정에 있으니 내가 당분간 유모 들여서 키울 거야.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어머니. 어머니, 안 돼요. 저 돈 필요 없어요. 아기 돌려주세요. 저한테는 남편도 필요 없어요. 저한테는 아기만 있으면 돼요. 그 아기 내가 낳았어요. 그 아이는 내 거예요. 내 거. 왜 마음대로 빼앗아 가세요? 네 아들에게도 그게 좋아. 어른 말 들어라. 내 며느리가 이제부터는 그 아이 엄마다. 언니가 그러던가요? 자기 아들이라고? 자기가 키우겠다고? 당연하지. 당장 데려오라고 했다. 내가 미쳤다고 혼자 이러겠니? 넌 이제 우리와 인연 끄는 거니 길에서 만나도 서로 모른 척 해야 돼. 그리고 몸 좀 낫거든 우선 이사부터 해라. 내가 집은 벌써 알아보라고 했다. 저기 멀리 대구쯤이 좋겠다. 너 대구가 고향이랬지? 외국으로 가면 더 좋고 이 집 명의 네 앞으로 되어 있다니. 이것도 너 주마. 네가 알아서 처분해라. 그리고 울며 매달리는 수아를 뿌리치고 나오셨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돈이라도 챙겨줬으니 됐네 하시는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수아는 혼자 외롭게 자랐고 핏줄에 대한 집착이 강한 애고 돈도 필요 없고 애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애였어요. 수아가 울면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언니, 언니가 나한테 어떻게 이래? 여보세요? 언니가 어떻게 이래? 내가 아무리 믿고 싫어도 언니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 정말 언니도 나하고 똑같이 아기 낳았으면서 어떻게 이래? 수아야, 울지 말고. 그게 무슨 말이야? 꾸미한테 무슨 일 있어? 언니가 키우겠다고 했다며. 그래서 데려오랬다며. 저는 당장 집에 쫓아가 보았어요. 벌써 유모도 드렸고 아기가 와 있더군요. 왔니? 그 애가 왜 우리 집에 있어요? 네? 이애, 네가 키워야겠다. 장손이다. 뭐라고요? 애기 엄마가 있는데 애 엄마가 키워야지. 왜 제가 키워요? 아니, 왜 우리 집 장손을 다른 사람이 키워? 애 엄마가 왜 다른 사람이에요? 당장 데려다 주세요. 전 남의 아들 못 키워요. 혹시 네가 아들을 또 낳을 수 있다면 생각해 보겠지만 너 아이 또 가질 수 있겠니? 너 그것도 아니잖아. 꾸미 엄마, 나도 아들 하나 있으면 좋지. 게다가 남의 핏줄도 아니고 말이야. 어머님, 저 이혼하겠어요. 여기서 그만 사는 게 좋겠어요. 그래? 그래? 그래라 그럼. 하지만 명심해. 우린 아이 둘 다 우리가 키울 거야. 넌 아기 놓고 나가면 돼. 그게 마음대로 되실 것 같으세요? 유책 사유가 얘 아빠한테 있는데도요. 그래, 그러니까 마음대로 하라고. 우린 전재산 다 놓고서라도 재판 이길 거야. 아까 우리 한번 해볼까, 응?
뭐 고민할 거 없다. 너한테 두 가지 길밖에 없을걸. 참말 말고 두 아이 키우며 가정을 지키느냐, 아이 버린 엄마가 되느냐. 저는 친정에 돌아와서 친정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게 웬 청천벽력, 친정 부모님이 변호사비를 못 대주시겠다는 거예요. 아이 키우며 살라고요. 두 아이 다 키우라고요. 전 못해요. 못하면 이혼한다는 게냐? 아이 데리고 이혼해요. 난 애비 없는 외손주 꼴 못 본다. 예미야, 그렇게 감정으로만 그럴 게 아니라 여자 혼자 애 키우는 것보다야, 응? 남편이 밖에서 낳은 자식 키우는 게 더 낫다고요? 엄마, 엄마 일이라면 그렇게 말하실 수 있어요? 나도 너한테 그런 짓 시키고 싶지 않다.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어. 대한민국이라는 데는 아직도 그렇거든. 네가 아이를 데리고 나와 이혼하면 모두에게 상처가 된다. 우리에게도. 아버지! 하나를 잃으면 하나를 얻는 게 세상사의 흐름이다. 네가 아직 그걸 모르는 게야. 어른 말씀을 들어 나쁠 게 없다는 친정어머님의 달램으로 저는 우선은 집으로 돌아왔어요. 제가 돌아온 걸 항복의 의미로 받아들였는지 시어머니와 남편은 기세등등 표정이 그럼 네가 어떻게 혼자 살려고 였고 아주 대놓고 재곤이와 제 딸아이를 차별대우하는 거였어요. 수아에게서 아이를 빼앗아온 지 정확히 11일 만입니다. 아니 저 계집애는 20분 먼저 나왔어도 오빠인데 응? 오빠가 먼저 먹고 나서 먹으면 어떻다고 빽빽 소리를 질렀어. 어차피 크면 남의 집에 보내 아무 쓰잘데기 없는 계집애가 왜 이렇게 드세게 울어? 복 날라가게. 아이고 아이고 잘도 생겼지. 지애비를 쏙 빼닮아 나왔네. 이래서 씨도둑질을 못한다는 거야. 우리 창손 얼른 얼른 커라. 여기는 네 집이야. 누가 너한테 뭘 할게야. 이 집 재산은 다 네 거야. 25살만 넘으면 이 할미가 이 회사 너한테 물려줄 거야. 아이고 저놈의 기집애 저거 저거 그만 좀 울었어라. 네 오빠 찬다. 애미야 저 계집애 좀 방에다가 좀 치워놔라. 아이고 뭔 계집애가 저렇게 드세냐. 집안 복 날라가게. 기집애가 너무 우악스럽게 울어대도 복이 안 들어오느니. 이래서 해로부터 남녀 쌍둥이가 태어나면 하나는 가져다 버렸느니라. 바로 이래서다 응. 집안에 아들 손자 하나 있으면 다른 거 다 필요 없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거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장손 잘도 잡숫네. 방에 들어가 수아에게 온 카톡을 확인하고 저는 시어머니 앞에 앉았어요.
어머니, 저 이혼하겠습니다. 도저히 이 집에서는 못 살겠네요. 끝난 이야기 아니었냐? 아이고, 그거 몇 마디 했다고 또 낼름 비쳐서는 어머니, 저 이혼하겠어요. 아이고, 이혼이 무슨 유세냐? 유세똥 짊어졌네, 그려. 어머님은 끝났다고 생각하고 계셨지. 저는 아니에요. 그래, 그러니까 넌 나가면 돼. 너만 나가면 돼. 아니요, 어머님. 그렇게는 안 되겠어요. 어머님도 여자면서 그러시면 안 되죠. 자식 낳아보셨잖아요. 우선 우리 은주에 대한 친권 양육권은 제게 있다고 들었어요. 재산도 반은 주셔야겠어요. 결혼 후에 모은 재산은 분할 자격이 있고요. 저 사람의 바람질로 이렇게 된 거니까 유책 배우자로서 위자료도 따로 지급해야 된다고 저는 배웠어요. 변호사한테요. 시어머니 주먹을 지그시 쥐었다가 놓으시면서 그래? 너는 그동안 나름대로 꽤 철저했네. 그래. 그런데 말이다, 음? 세상사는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라고 생각하며 착각하는 놈들을 조져놓는 구름 위에 노는 사람이 있거든. 내가 지난주에 네 시외 삼촌한테 내 재산, 네 남편 재산을 모두 명의 변경을 했거든. 위자료는 주마. 그까짓 건 얼마나 된다고. 그래, 그래. 네 말이 맞다. 네 딸 은주만 데리고 나가면 된다. 그러라고. <laughs> 애초에 나는 아들 손주만 필요했으니까 됐어. 응? 나가라 오늘이라도. 그래 정 그렇다면 그래야지. 그렇게 이 집이 싫다는데 응? 아니요. 어머님, 재곤이도 이 집 자손이 아니에요. 매야? 수아씨가 혼인빙자 간음으로 저 사람 고소할 거예요. 그럼 재곤이에 대한 친권, 양육권 다 박탈당할 수 있거든요. 수아는 절대 아이 안 뺏기겠다고 했거든요. 얘 좀 봐라, 헛똑똑 있네. 무슨 고려적 이야기를 시부렁거려. 혼인빙자 간음죄? 그게 폐지된 게 언젠데. 어머님, 사기죄로 고소가 가능하지요. 혼인빙자 사기죄. 변호사 선임하시고 준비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시고 법원에서 뵙죠. 저는 아기 말빵 두 개를 가지고서 앞에는 딸, 뒤에는 아들을 업고 그 집을 나왔어요. 나와서 친정으로 갔어요. 이 야비한 시어머니와 남편, 제가 나가자마자 수아에게 찾아가서 혼인시켜주겠다, 새 출발하자고 하더래요. 당연히 거절했어요. 우리 씩씩한 수아가. 그리고 혼인빙자 사기죄는 8개월 선고됐고요. 그게 작년 일인데 그 사람은 지금은 여기저기 열심히 선을 보고 다닌대요. 시어머니 닭달로요. 대를 이어줄 아들을 얻으려고요. 그러나 그게 그렇게 쉽게 달란가? 뭐 쉽게 되어도 좋겠지만은요. 인생은 그게 다가 아니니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